안녕하세요. 강승규 선수, 김용구 선수.
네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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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영구입니다.
예, 이 왼쪽에 <laughs> 서 계신 분이 김용구 선수시고, 오른쪽에 이제 오늘 TQ는 놓쳤지만 1등 하신,
<laughs> 1등은 내가 한 거 같네. <laughs>
트럭 레이스 1등.
예, 트럭 레이스 11월 트럭 레이스 1등 하신 강승규 선수입니다.
네네.
그 찬수 씨가 1등한 이후 지금 몇 개월 만에 1등하는 거죠?
안녕하세요.
거의 1년 만인가?
11개월 만에, 뭐 제 기억엔 그래요.
와,
그럼 찬수 씨가 그러면 지금까지 11연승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제가 그걸 끊었네요.
계속 하고 있었죠. 네. 네, 그냥 끊어주신 거예요.
대단한 기록을 깬
와, 드디어.
네.
우리 강승규 선수 참.
베랩도 얘기지, 베랩도.
아, 베랩도 오늘 21초 빵.
베랩 21초 빵.
21초 빵.
네, 지금 제일 기록상 제일 빨랐던 것 같고.
아. 네.
참 뿌듯합니다.
타미야 트럭 레이스 해보니까 이게 modify만
네.
저 질문 안 했거든요.
하다가, 아니,
<laughs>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얘기하면 되는 거 아니야 지금?
네, 지금 얘기하시면 돼요.
그러니까 4.5톤 modify만 하다가 타미야 트럭 레이스 해보니까 이게 좀 튜닝하는 맛도 있고 뭐 차 만지는 맛이 더 좋더라고요.
네. 네.
그리고 이제 그 굴리는 시간도 그 초보자 클래스하고 같이 굴리니까 애기들, 뭐 여성분, 뭐 일반 유저들 같이 굴리니까 이게 또 느리지만 같이 굴리는 맛이 되게 좋더라고요.
아. 네네. 네. 아.
그리고 dabbing 하는 것도 있었고 너무 재밌어가지고 지금 완전 매력에 푹 빠져가지고 지금 한 2개월 동안 여기에 들인 돈이 한 100만 원 들였을 거예요.
네네. 네.
<laughs> 옵션 사고 뭐 다 튜닝하고
강승규는 자나깨나 트럭입니다.
<laughs>
갈고 뭐 이러느라고 <laughs> 용구
아, 근데 지겨워 죽겠어요.
아,
형한테 자랑하고 막.
카톡에서도 맨날 트럭하고요.
아, 내가 타이어 사주고 있잖아.
꿈에서도
<laughs>
아, 근데 요새 진짜로 투어링을 안 굴리세요?
아,
예.
두 분 다 진짜 트럭만.
굴리는데 그 투어링은 진짜 혼자 굴리는 재미지만 이 트럭은 같이 굴리는 재미가 더 큰 것 같아요.
네네. 아, 이제 함축적.
차량끼리 같이. 그러니까 투어링 같은 경우는 베스트 랩 0.001초 줄이려고 엄청 노력을 하고 뭐 자기 스킬을 다지는데 이거는 같이 굴리는 거기 때문에 앞차도 보고 뒷차도 보고 뭐 이런 게 재밌더라고요.
네. 맞습니다. 네. 아, 그러니까 이제 트럭 레이스 매력이 이제 차를 만지는 재미와 같이 달리는 재미가 같이 있어서 엄청나게 지금 재미있게 하고 있다라는 말씀이시고, 11연승을 깬 엄청난 또 지금 상황을 만들어 주시고, 김찬수 선수도 엄청 기뻐하셨어요.
네네. 네네. 네. 네. <laughs>
진짜 1등에게 김을 드릴 수 있어서.
그러게요. 네. 아, 이게 정말 부족한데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.
네, 의미가 있는 날입니다. 서울김 세트.
저번에도 한번 받았는데 정말 맛있어요.
예, 아, 이거 1등만 받는 거, 1등만 받는 거 아세요?
아, 진짜요?
예, 1등만 이 김
아, 그렇구나.
빅박스.
세트예요. 그래서 예, 너무 축하드리고, 아, 또 훈훈함, 예, 훈훈함이 또, 아, 이 김용구 선수가 또 retire 하셔서 좀
빅박스. 네, 이거 오늘 어머니한테 갖다 드려야겠네. 자랑. 아들이 1등 했어요. <laughs> 네.
아,
아쉽네요.
아, 그, 씨.
저는 그렇고요. <laughs>
제가 또 이 아이,
아, 용구 형이
원래 우리 그 승규가 대회를 잘 안 나가요.
네네.
날 꼬아가지고 이렇게 빠지게 만들었다니까?
야, 어른이 말씀하시는데 지금 계속 막고 있는 그 승규가 대회를 잘 안 나가가지고 제가 이제 대회를 나가게끔 하려고 이제 트럭 레이스를 하자 이렇게 꼬셔가지고 이쪽으로 인도를 했는데 나보다 지금 더 빠져가지고 지금 <laughs> 제가 재미없어지고 지금
<laughs> 아, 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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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저는 진짜 상상을 못했어.
예.
승규가 지금.
아, 안 되는데.
<laughs>
재미없어지시면 안 되는데, 용구 형님.
아, 근데, 예.
그래서 아무튼 우리 승규가 그 시합을 이렇게 열심히 나오고 또 재밌게 즐기니까 너무 좋습니다.
아.
맨날 맨날 혼자서 굴리면서 배랩 놀이만 했었거든요.
네네.
근데 용구 형 있잖아.
이제 여러 명하고 이제 같이 굴리고 하니까
트럭 레이스 하면서 손가락 throttling 뭐 스티어링 이게 좋아져가지고 modify가 엄청 빨라졌다니까요.
아유, 그거는 뭐 그냥
뭐 15초 3 찍고 막 이래요. 좀 있으면 14초 들어간다고 막 나한테 자랑하는데,
와, 그러면 이제
아, 그거는 뭐 저는 이제 트럭은 이제 끝난 것 같고
아, 안 되겠어. 나도 modify로 다시 돌아가야지. <laughs>
굉장히 친하신데도 뭔가
<laughs>
네.
친하신데도 되게 라이벌 같은 느낌이 있는데 지금.
물고 뜯기는 관계라니까 이게.
아, 예.
<laughs>
그래서 제가 소개를 좀 간단히 해드리면 이제 김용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맨날 이제 RC 이 우리나라 RC 뭐 업계의 산 증인이시다.
워낙 맨날
왜냐하면 워낙 오래 레이싱을 하시고 정말 RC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
못하지만 오래 해요, 전.
아, 그 못하는 이거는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.
<laughs>
그래서 예, 그래서 제가 오시면은 이렇게 늘 좀 잘 모시려고 하는
그건 열정은 대단한 거야.
아유, 너무 잘 모셔가지고 이제
이제 우리 선배님이십니다. 아, 아직도 좀 멀었습니다. 그리고 강승규 선수 역시 마찬가지로 예,
강승규 진짜 착해요. 근데
아니 뭐,
진짜 네.
단점이 뭐 하나가 있냐면은 여자가 없어.
아,
아,
그거를 좀 김윤탁 사장님이 좀 잘
됐거든.
그
이렇게 좀
그만 좀 하시죠 진짜.
저
좋은 아가씨를
아, 진짜 그만 좀 하시죠 좀.
<laughs> 아,
너무 너무 RC만 이렇게 하지 말고,
<laughs>
근데 그거 문제입니다. 이게 RC 하시는 분들은 아, 이제 근데 제가 뭐 능력이 없어서 제가 어떻게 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, 일단 오늘 너무 기분이 좋아 보셨어요.
네, 알겠습니다. 네. 그쵸. 차에 빠져가지고. 네네.
트랙에 오셔서 이렇게 활짝 웃으시는 거 처음 봤어요.
그죠?
그래서 지금 제가 podium 사진을 그때 딱 찍었어요.
아,
보시면 아실 거야.
예.
아, 이게 내 표정이구나. 오늘 너무 행복해 보이셔서 아, 김용구 선수가 같이 A메인 같이 가셨으면
아씨, 못생겨져서 또 씨. 네, 아까워요.
아유, 저는 뭐 안 그래도 기쁩니다.
네.
용구 형도 거의 21초 때 계속 찍으면서 같이 굴렸는데 너무
그러니까요.
아이,
아쉽대요.
예선전에 갑자기 차가 멈춰가지고 차를 빼시길래 아, 좀 이거 오늘 안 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이게 용구 형이 보면 처음 이렇게 밖에서는 점잖고 막 이렇게 젠틀하지만 조종 때 올라가면 완전히 늑대로 변한다니까.
네. 아, 제가 또 그래서 찍어놨죠.
다 뜯어, 예, 다 따버리겠어 막 이런.
조정 때도 조정하시는 모습 제가 찍어놨습니다.
조차를 많이 당해가지고 우리 윤탁이가 지금.
<laughs> 제가 지금 한 장 가지고 있어요.
예.
한 장 그 야생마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.
예. 아, 장난 아니에요.
오늘 일단 그 소감 인터뷰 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두 분이 늘 주말마다 함께 하시는 모습 보면서 아, 이게 역시 이런 선배님들이 좀 있어야 트랙에서 이제 RC 레이싱하고 주행하는 분들이 좀 뭔가 이렇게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, 우리도 나중에 이제 저렇게 놀아야겠구나라든가 그런 어떤 좋은 모습을 보여주신 것 같아서 오시면 제가 좀 너무 막 잘 챙겨드리고 싶은데 이제 주말 같은 때는 또 그게 쉽지 않은데요.
네.
제가 앞으로도 부족한 게 있으면은 잘 채워서 멋진 레이스 하실 수 있게 이 트럭 레이스뿐만 아니라 더 재밌는 레이스 많이 하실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
근데 우리도
최고의 경기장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GRC.
우리지만은 우리 사장님이 이렇게 많이 헌신하시고 몇 년 동안 이렇게 좋은 경기장에서 이렇게 주기적으로 이렇게 경기를 또 주최를 해주시고 하니까 진짜 RC가 많이 변한 것 같아요, 문화가.
네. 네. 그거 어떻게 그거 한번 말씀해 주시죠, 그러면은. 이 여태까지 좀 예.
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아니면 도라고, RC 하는 사람들은 너무 이렇게 진지하게, 그리고 이렇게,
네.
약간 샵 위주로 돌아갔었잖아요.
너무 이렇게
네.
어디 어디 팀,
전투적으로 이렇게 하고 했었는데,
네.
막 경쟁하고,
이제 김포 GRC가 생기면서 진짜 펀, 재미, 그런 게 이제 많이 RC 문화로 바뀐 것 같아요, 한국에.
네. 재미, 친목, 그리고 맞아.
아.
예.
아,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.
그난 제일 보기 좋은 모습이 이제 젊었을 때 RC 하던 사람들이 아빠가 돼가지고 애기들 데리고 오는 게 너무 멋있더라고.
네네. 아, 맞아요.
그리고 또 아빠는 열심히 정비해주고 아들은 막 굴리고, 아들은 진짜 순수 드라이브만 해서 아빠 뭐 언더야 오버야 막 전문 용어 써가면서 하는 거 보면 와 진짜 대단하더라고요, 애기들.
네네. 네, 네.
예, 신기하고 너무 잘 굴리고 저보다도 더 잘 굴린 것 같더라고 보면.
신기해요, 진짜로. 네. 아, 또 이런 겸손한 말씀까지.
아니 진짜 진짜 장난 아니에요.
아니, 곧 응찬이의 그게 나올 것 같아.
미래의 꿈나무 아니겠어? <laughs> 그러니까. 예.
아, 형님 오늘
우리 사장님의 이런 헌신 때문에 그런 거예요.
어쨌든 그러니까 GRC가 RC 문화에 꽤 큰 그 공헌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아, 감사합니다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제가 보기에도 서킷 관리도 그렇고.
아, 저 아직 아닙니다. 아직 멀었습니다. 제가 더 열심히 해서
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좀
<laughs>
<laughs> 지금 1등을 하셔서 오늘
시간도 길어지고.
네,
<laughs>
굉장히 좋은 말씀만 해주신 것 같아요.
너무 오래 하는 거 아니야? 또, 아, 꼰대들 이러면서.
네. 아니, 지금 7분인데 보통 요 정도 보통 인터뷰를 하니까요.
아, 그래요?
예, 그거는
네.
저희는 매달 이렇게 즐길 거니까요.
크게.
그러니까.
<laughs>
용구 형 여기 뼈를 묻을 거잖아.
<laughs>
해장만 안 해주시면은
<laughs> 아이, 진짜.
아이, 그런 건 없습니다.
무슨 소리래.
전혀 뭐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.
말도 안 되는 소리야.
더 커질 것 같은데.
네, 그건 전혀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.
<laughs>
저는 형님 오시는 동안은 최선을 다해서 모실 거고요.
뭐 해외 대회도 유치하고 해외 선수들도 이렇게 초빙해서 하는 거 보면 정말 이 규모라든가 스케일이 장난 아닌 것 같고,
아,
이번에도 손해 엄청 보셨을 텐데 GIRC.
그런 점에서는 진짜 그 해외 드라이버들이 굴리는 모습을 보면 정말 우리 많이 배우거든요.
네네.
마치 차 안에 사람이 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도 있고 대단하더라고요, 그 사람들.
맞아요.
근데 그 사람들을 이번에 응찬이가 다 땄다는 거 아니야. 아, 응찬이 대단한 거.
와, 대단한 일이었어요.
<laughs> 역시 죽돌이가 캡이야.
울었습니다, 울었어.
<laughs>
<laughs>
열심히 하세요.
영구 형 죽돌이잖아 여기.
아니, 나는
<laughs>
네.
<laughs>
<laughs> 형님들 오늘 일단 강승규 선수 1등 너무
네.
축하드리고.
축하드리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.
거의 뭐 첫 번째 1등.
운이 좋았습니다.
네. 그리고 김용구 선수는 멋진 말씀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 인터뷰는 또 이렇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예.
김용구 선수는 다음번에 1등 하시면 제가 또 다시 한번 또 인터뷰 또 요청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예, 오늘 너무 수고하시고 너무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
네.
아유, 별 말씀을 감사합니다.
예.
네네.